네, 반갑습니다. 이영한입니다. 오늘은 전광훈 목사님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전광훈 목사님에 대해서 일부 교계에서는 이단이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그와 관련된 내용을 제 개인적인 소견을 여러분들에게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단이라고 하는 것은요, 달을 이 끝단, 그러니까 처음에는 복음을 말하는 것 같았는데 나중에 가서는 내가 결국엔 그 복음처럼 이야기했던 게 내가 곧 예수다, 자신을 교주화시키는 것을 이단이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기존 교회와 비슷하지만 끝에 가선 자신을 교주화시킨다든지 아니면 한국에 있는 이 이단들의 특징은 이 교주가 만든 교리서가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교주들이 만든 그 단체만의 교리가 따로 존재하죠. 그리고 교리서는 성경과 같은 어떤 권위를 그 단체 안에서는 갖게 합니다. 이런 걸 이제 대한민국 내에서 이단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성경은 어떠한 자를 이단이라고 이야기하는지 한번 제가 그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일서 4장 1절부터 3절의 말씀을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시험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니라. 하나님의 영은 이것으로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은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이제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요한일서 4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 보니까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의 영이 있는지 적그리스도의 영이 있는지 다 믿지 말고 분별하라고 분명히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 말씀을 통해서 들여다보면 하나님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정하는 사람은 적그리스도의 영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이것은 단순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성육신한 사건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요. 그 성육신 사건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복음의 첫 번째 사건입니다. 즉, 그 첫 번째 사건을 통해 이후에 이루어질 복음 역사, 이 모든 걸 담아내고 있는 거거든요. 즉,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그분의 고난 당하심과 죽으심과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승천하여 오르신 이후에 성도들을 위하여 친히 중보하며 간구하고 계시는 것과, 그리고 약속하신 대로 올라가신 바 그대로 이 땅 위에 다시 내려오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스가랴서의 말씀에 예언되어 있는 것처럼 다시 올라가신 그 감람산 그 위에 그대로 내려오셔서 우리 주님의 발이 이 감람산 위에 딱 떨어지는 순간 땅은 동과 서로 나뉘고 내려오셔서 열 왕들을 심판할 것이라고 이야기하시죠.
그리고 마침내 우리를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실 것을 약속하신 것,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복음이요, 이 복음을 믿는 자를 성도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이제 전광훈 목사님이 이단인지 아닌지는 이 복음의 말씀을 대입시켜 보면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전광훈 목사님의 신학 사상 그리고 설교를 통해서 나오는 그 핵심 메시지가 무엇인지 그것들을 살펴보면 이제 알 수가 있는 거죠. 그 전에 한 가지 여러분 분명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작년 2019년 10월 25일, 26일에는 한국 교회 역사 가운데 굉장히 특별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수도 서울 한복판에 수많은 성도들이 그 광장 안에 차고 넘치도록 빼곡하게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처음에 많은 분들이 어떻게 그 자리에서 철야를 하냐, 그 광장 전체에 시작할 때는 찰 수 있지만 저녁이 되면 다 가고 누가 남아있겠냐라고 이야기했지만 실제 저녁이 되고 새벽 5시가 될 때까지 그 광장에 수많은 성도들로 인산인해를 이루었던 것을 우리가 다 볼 수 있었습니다. 정말 감격스러운 사건이었고요. 근데 그 강단에서 그날 전광훈 목사님이 외쳤던 신앙 고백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신앙 고백서를 지금 여러분들에게 지금 읽어드릴 텐데요. 이 고백서가 전광훈 목사님이 가지고 계시는 신앙관이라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그 내용, 서울 고백서라고 하는 이 신앙 고백서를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겠습니다. 서울 고백서. 첫째, 예수 그리스도는 만물보다 먼저 계신 하나님이다. 둘째, 예수 그리스도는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다. 셋째, 예수 그리스도는 사람으로 오신 하나님이면서 완전한 사람이다. 넷째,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다. 다섯째, 예수 그리스도는 3일 만에 부활하셨다. 여섯째, 예수 그리스도는 승천하셨다. 일곱 번째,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신다. 여덟 번째, 예수 그리스도는 약속하신 성령 세례를 부어주신다. 아홉 번째, 이 성령 세례는 지금도 계속되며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까지 계속 이루어진다. 열 번째, 성령 세례를 따르는 사도행전적 은사는 지금도 계속되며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통해 나타나고 있다. 11번째, 예수 그리스도는 가심을 본 그대로 재림하신다. 12번째, 예수 그리스도는 재림 후 천년왕국을 이루시며 영원한 세계로 인도하신다. 13번째, 신구약 성경을 완전 무오한 하나님 말씀으로 믿는다. 14번째, 구원의 과정에 있어 예수 그리스도 외에 어떤 교주나 교리를 배격한다. 15번째, 우리의 고백을 인정하지 않는 개인, 단체, 신학적 이론과 이슬람, 동성애 차별 금지를 절대 배격한다.
이렇게 15가지로 이루어진 이 신앙고백서, 서울 고백서라고 공포하신 내용입니다. 이 내용을 살펴보면 어떻게 이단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사건을 비롯해서 주님께서 이루실 온전하신 그 복음, 그 복음을 외치고 있으며 하나님의 말씀의 그 무오하심, 이 15가지 항목으로 이루어진 걸 서울 고백서라고 이야기합니다. 수많은 사람들, 대한민국 수도 서울 한복판에서 이 신앙 고백이 선포가 되어질 때 저는 반드시 대한민국의 어떤 영적 기류의 변화가 있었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전광훈 목사님을 이단이라고 할 수 없는 또 다른 하나의 이유는요. 이미 30대 중반에 대한민국에서 이름만 대면 다 알 수 있는 대형교회의 모든 교단, 대형교회에서 부흥회를 초청받아서 인도를 하셨습니다. 30대 중반이니까 지금 제 나이거든요. 그러니까 제 나이 때 대한민국에 있는 초대형 교회에 다 가서 부흥회를 인도하셨다라는 이야기인데 이게 왜 이단이 아니라는 뜻이냐? 여러분, 그 대형 교회에서 어떤 강사를 초청할 때 그 강사의 신학 사상이라든지 이단인지 아닌지에 대한 검증과 절차가 반드시 철저하게 이루어진 이후에야 강사 섭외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전광훈 목사님이 이단이다 라고 이야기한다면 대한민국에 있는 수많은 대형교회가 그런 이단을 옹호하는 이단 옹호 교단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야기가 일부 교단에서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요, 전광훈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도 이단이 아니라는 것을 충분히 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대형 교회에서 초청한 것이 되려 그것이 이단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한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전광훈 목사님의 그 설교의 핵심, 보통 이렇게 설교하시는 분들이 외치시는 복음을 살펴보면 그 외치는 사역자들마다 가지고 있는 그 핵심이 있습니다. 잠깐 곁길로 가서 김홍도 목사님 같은 경우에는요, 저도 설교를 몇 편 실제로 예배에 참석해서 들은 적이 있었거든요. 사랑제일교회에 오셔서 부흥회를 인도하신 적도 있었고요. 금란교회에서 있었던 목회자 세미나 때요, 제가 고등학생이었는데 그때 특강에 참석을 해서 김홍도 목사님의 설교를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때 김홍도 목사님의 설교는요, 정말 간결하고도 아주 심플한 복음. 그러면서 수많은 목회자들에게 해주셨던 이야기는 이거였습니다. 여러분, 성도들에게 새로운 걸 가르치려고 하지 마십시오. 성경이 말하는 그 간결한 진리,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만 전하면 되는 겁니다. 나는 그래서 늘 수십 년간 목회를 하면서 했던 설교를 또 하고 또 하고 또 합니다. 근데 그 설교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의 복음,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 부어주심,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신앙.
이러한 복음만 온전히 전했더니 감리교 중에 가장 큰 교회로 하나님께서 부흥을 일으켜 주셨습니다. 여러분, 새로운 것을 가르치려고 하지 말고 성도들에게 성경의 그 엑기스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전하고 또 증거하십시오. 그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메시지입니다. 어린 나이에 그 이야기를 듣고 좀 충격적이었습니다. 당연한 건데 너무나도 신선하고 새롭게 다가왔습니다. 근데 전광훈 목사님도 동일하게 말씀을 하세요. 전광훈 목사님이 전하시는 설교의 그 핵심은 복음의 7대 연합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고난, 죽음, 그리고 부활, 승천, 재림, 그리고 천년 왕국을 이루신다는 이 복음의 틀에서 벗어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세요. 창세기 1장에 나와 있는 말씀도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그 첫째 날의 그 빛은 물질적인 빛이 아니라 영적인 빛이요. 그 빛은 요한복음 1장에 나와 있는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나니 바로 이 빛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이야기를 하신 겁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이에 대해서 이와 같은 해석을 하죠. 어두운 데서 빛이 비추리라 하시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을 아는 영광의 빛을 각 사람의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즉 관주에도요, 이 말씀은 창세기 1장 2절을 뜻한다라고 관주가 달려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해석은 창세기 1장 2절의 상태는 각 사람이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의 심령으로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이 상태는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비춰지지 않은 상태의 불신자들의 마음 상태요. 이 빛은 예수 그리스도이기에 사람들 마음속에 있는 이 혼미함, 즉 흑암, 혼돈, 공허는 예수님이 들어오셔야지만 떠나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이미 그리스도에 대한 이 복음을 천지 창조 안에다가 숨겨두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전광훈 목사님께서 하시는 메시지는 그 핵은 복음의 7대 연합이요. 그 복음의 7대 연합의 가장 가장 기초되는 것은요, 성경은 성경으로 해석한다는 대원칙, 대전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바울 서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해가는 그런 원칙을 가지고 성경을 해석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성경을 성경으로 해석한다는 이 대전제, 그리고 복음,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복음이 드러나는 메시지, 이게 전광훈 목사님의 그 설교의 핵심입니다. 그러기에 설교 말씀을 들어도 전혀 이단이 아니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전광훈 목사님의 신학 사상과 그리고 설교에 대해서 현직 신학대학교 교수님께서 검수를 하시고, 그리고 전직 신학대학교 총장님이었던 일평생 신학대학 총장으로 지내셨던 분이 검수를 다 해보셨어요. 그리고 검수가 마친 후에 답변이 돌아온 거죠. 전광훈 목사님의 신학 사상과 설교 해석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결론이 나왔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지금 일부 교단에서 전광훈 목사님을 이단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요, 현 사태 언론에서 전광훈 목사님을 계속 안 좋게 비춰지니까 이제 꼬리 자르기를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비겁한 행동인 거죠. 그러기에 여러분, 이단으로 정죄를 하려면 교리적으로 성경적인 어떤 문제가 있을 때에 그 소속 교단에서 하는 것이지 그냥 아무나 나와서 이단이라고 외칠 수 있는 그런 게 아닙니다. 그럼 이제 마무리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그럼 어떤 목회자가 21세기 대한민국 그리고 저 광장 한복판에 사람을 가득 메울 수가 있겠습니까? 단순히 메웠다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가득 메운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온전한 신앙 고백을 선포할 수가 있겠습니까? 목회자라고 해도 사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첫째, 사람을 모으기도 어렵고요. 둘째, 그런 강단 있는 목회자가 별로 없다는 거죠. 그러기에 전광훈 목사님을 이단이라고 하는 것은 말도 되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지금 현재 감옥에 계시는 전광훈 목사님을 위해 여러분 많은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